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단어 영어 말하기 비즈니스 크리스틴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일 첫 번째 시간으로 나를 소개하는 세 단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어떤 격식 있는 자리에서 제일 처음에 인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 이름과 그리고 소속을 말하는 건 중요합니다. 그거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로 이름과 소속 얘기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는지. 우선 자기소개. 우선은 뭐 처음 만났을 때 제 이름은 이 뭐고요. 저 이름은 뭐고요. 뭐 어디서 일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한국말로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My name is 누구 and I'm working at 어디 이래버리면 지금 단어 개수가 몇 개야. 그쵸? 예, 요거 굉장히 심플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My name 이런 표현 쓸 필요 없어요. 결국 I, 내가 누군지 I'm 누구 at 어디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 요거 다 빼버리고 I am 누구 at 어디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서, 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저는 엘지에서 일하고 있는 김민호입니다. 제가 가장 일반적인, 어, 일반적인 이름 했어요. 하지만 이름 이쁩니다. 그죠? I am 민호 Kim at 엘지 이러시면 돼요. I am 민호 Kim at 엘지. 굉장히 간단하죠? 예. 여기 보시면은 영어로 말씀하실 때 항상 우리가 크리스틴 한 이렇게 성을 뒤로 빼는 거 알죠? 그래서 이 성은 뒤에 있다 그래서 last name이라고 합니다. 또는 surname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럼 여러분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이거 쉽지 않아요? 이게 last name이니까 얘는 처음에 나온 거니까 first name, first name 이러시면 돼요. 아니면 이거는 주어진 이름이죠. 그래서 given name 이러게 돼. given, 주어졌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 가족이 다 갖고 있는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family name 이러기도 합니다. family name, 예, M이죠. family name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디서 이러는데 엘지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우리가 항상 외국 사람들 만나서 이름 얘기할 때 외국 사람들이 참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야, 니네는 왜 이렇게 김이 많냐고 <laughs> 그 얘기를 꼭 합니다. 우리나라는 박, 김 이렇게 몇 개의 성이 전체 인구의 사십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럴 때 여러분 뭐라 그럴까요? 당황하지 말고, <laughs> 그치? 또 질문하면 또 되게 당황하시죠? 당황하지 말고 우리가 킴이라는 이름이 많은 이유가 뭐 조선 왕조는 이씨잖아. 뭐 어쨌든 이거는 뭐 왕의 이름이야. It's a king's name. It's a king's name. I'm a king's daughter. I'm a king's son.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뭐. 그쵸? 이런 거 이제 많이 또 궁금해합니다. 또 연습해 볼까요? 저는 제, 네이버에서 일하고 있는 제인 스미스입니다. 누가? I'm Jane Smith at Naver. I'm Jane Smith at Naver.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 역시 이걸 뭐라 부른다고? 끝에 붙였으니까 last name. 이거는 first name. 이거는 우리 가족이 다 갖고 있는 거니까 family name. 이거는 우리 아빠가 나에게 지어준 거니까 given name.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이 좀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이 사람이랑 친해지면 모르겠지만 엔간한 분위기에서는 거의 다 성을 많이 씁니다. 그 이 성 쓸 때 요 엔간하면 이제 여자겠죠. 여자 같은 경우는 그냥 미즈로 통일해 주시면 돼. 남자 같은 경우는 미스터 이렇게 쓰시면 돼. 미스터. 요건 아시죠? 근데 그냥 Miz Smith 요렇게 안 하기도 하고 그냥 스미스 스미스 그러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미스 스미스 그럴 때는 그 앞에 있는 first name이 아니라 last name일 수도 있다. 우리가 글 같은 거, 소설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 이런 거 읽을 때 어떤 이렇게 article, 이게 뭐 신문, 신문 기사 이런 거 읽을 때 맨 처음에는 제인 스미스라고 전체 이름을 써줘요. 그러다가 미즈나 이런 표 호칭 전혀 없이 그냥 스미스 스미스 이렇게 씁니다. 예, 미국은 요 family name을 좀 formal한 자리에서 많이 써요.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뭐 이메일 쓴다든지 이렇게 이런 것도 설명드릴 건데 미즈나 미스터 요 표현을 반드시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메일 쓰거나 이럴 때. 근데 이거 제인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여자 이름이니까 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헷갈리는 이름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남잔가 여잔가. 헷갈릴 때는 아예 모르겠다, 안 쓸래. 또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지만 어느 정도 좀 찍어서 미즈 아니면 미스터를 갖다 붙이고서 이메일을 보내주는 게 좋습니다. 그건 나중에 이메일 쓰는 분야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또 저는 메리엇에서 일하고 있는 크리스틴 한입니다. I am Christine Han at Marriott 이러시면 되지. 한 번 더. I'm Christine Han at Marriott 이러시면 돼요. 예, 저도 옛날에 메리엇에서 일했었죠. 예, 에딘버러에 있는 메리엇에서 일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는 일을 소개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formal한 자리에서는 당연히 이름 얘기하고 소속 얘기한 다음에 저는 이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어요 라고 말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무슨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거를 무슨 이제 소개팅 하듯이 일 대일 매칭을 막 시키시죠. I'm 담당하고 있다. 뭐 charge 이런 거 들으셨으니까 I'm in charge of 무슨 일. 와우. 단어가 이미 너무 많아. 그쵸? 굳이 이렇게 쓰실 필요 없어요. 그냥 아주 심플하게 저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러시면 돼. 이것도 한국말로도 되잖아요. 우리가 얘기할 때 저는 뭘, 뭐, 세 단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세 단어를 가르칩니다. 이거 둘 다 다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는 하다 무엇을 이렇게가 훨씬 더 심플합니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저는 이 팀의 리더입니다. 그러시면 I'm the leader of this team. I'm the leader of this team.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또 늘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문장을 보여주니까 음 저렇게 만들면 되겠네 이러시는데 이게 안 만들어진다니까요. 왜냐면 이건 단어가 너무 많아. 이거 the를 붙이니 안 붙이니, 그치? 그리고 뭐 of는 어디다 집어넣니 막 이러신다니까. 이러실 필요 없어요. 아주 심플하게 그러면 나는 이 팀을 이끕니다 이러면 되잖아요. 그래서 I 이끌다 lead this team 이러시면 돼. I lead this team. 따라 시작. I lead this team. 한 번 더 시작. I lead this team.
D나 T 발음이 끝에 나오잖아. 그럼 발음하는 게 귀찮아요. 그쵸? 여러분, 이 연음이나 발음의 기본은 뭐냐면 귀찮으면 안 하는 게 기본이에요. 그게 이제 미국 스타일인 거야. 귀찮으면 안 해. 그러니까 끝에 lead 이러잖아요. 그거 더 귀찮아. 그러니까 lead. I lead this team. I lead this team. Different, 다르다. Different, 귀찮죠? Different, 그냥 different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발음할 때 약간 좀 발음하기 귀찮은데? 이러면 그냥 다 날려주면은 어 약간 미국 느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I lead this team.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기본은 나는 하다 무엇을 이렇게 세 단어로 지금 연습을 하는 겁니다. 저는 영어 강사입니다. 뭐 이러면은 또 여러분 강사 또 teacher야? 아, teacher는 선생님인데 instructor 이런 거 잘 안 나옵니다. 그럴 때 강사가 teacher건 instructor건 어쨌든 나는 영어를 가르치니까 I teach English. I teach English. 한 번 더 시작. I teach English. 하나 더. 저는 상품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요런 거만 어마무시합니다. 그렇죠? 아, 나는 또 I'm in charge of product development 난리가 나요. 이럴 필요 없어요. 어쨌든 나는 뭘 하고 있어? 상품을 개발하고 있죠. I 개발하다. Develop products. I develop products. 한 번 더 시작. I develop products. 요 develop이란 느낌은 뭔가 아주 작은 것이 점점 더 커진다라는 느낌이 바로 develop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세 단어 훈련을 계속하면서 아주 미약했던 그 세 단어라는 느낌이 점점 점점 커지죠. 그런 경우는 we develop 세 단어 그냥 그러셔도 돼요. 그러니까 develop은 뭔가 작았던 게 점점 더 커진다 이런 느낌. I develop product. 아주 작았던 걸 내가 개발하고 만들어내고 뭐 약간 이런 느낌 되는 거예요. 맞죠? I develop products. 한 번 더. 저는 휴대폰 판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필요 없어요. 어쨌든 내가 뭐 하는 거야? 휴대폰을 판매하는 거죠. 판매하다. Sell. 그쵸? I sell. 어, 우리 휴대폰, 핸드폰 아니죠? 우리 이거 어떻게 해요? Cell phones. I sell cell phones. 한 번 더 시작. I sell cell phones. 한 번 더 시작. I sell cell phones. 또, 음, 이것도 새로운 사람을 채용하는 업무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 너무 길어. 그쵸? 이거 한국말도 막 보고. 그쵸? 그럴 때는 나는 어쨌든 뭐 하는 거야? 채용을 하는 거죠. 누구를? 사람을. I, 채용하다. Hire new people. I hire new people. 하면 더 시작. I hire new people. 말씀드렸지만 영어로 우리가 생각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외국에 좀 살아보시고 그런 문화에 많이 부대껴 봐야지 좀 생각을 해본다, 꿈을 꾼다, 약간 이런 경지에 이르는 거지. 그 전에 우리는 한국말을 떠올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한국말을 약간 영어 표현 돌리기 쉬운 표현으로 이제 머리로 계속 돌리는 거예요. 알겠죠? 한국말을 영어 표현으로 쉬운 거. 나는 한다 무엇을 이렇게. 나는 새로운 사람을 채용한다. I hire new people. 이거를 막 또 나는 새로운 사람을 채용하는 담당을 하고 이렇게 말을 만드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알겠지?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I hire new people. 저는 품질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거 필요 없죠? 예, 그냥 영어로 만들기 쉽게 한국말식으로. 나는 I. 여러분들 관리하는 건데 관리를 뭐라 그럴까요? 관리. 이거 우리 알고 있는 거 있어. I control product quality. I product pro, I control product quality. 한 번 더 시작. I control product quality. 한 번 더 시작. I control product quality. 여러분 이거 볼까요? product잖아요. 트 발음하기 귀찮잖아. 우리 귀찮으면 그냥 뭐 하시면 돼? 왜 발음하지 마세요. Product quality 따라 시작. Product quality. 한 번 더 시작. Product quality. T라는 게 발음 기호에 완전 사라진 무음이 아니라 발음 기호엔 살아있어요. 트라는 발음이 살아있다고. 근데 이게 연결이 돼버리면은 귀찮은 발음들을 다 날려서 발음을 해줘요. 그걸 소위 얘기하는 연음이라 그래. 연음. 연음은 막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그냥 발음하기 귀찮으면 발음 안 해. 약간 이 느낌이 연음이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게 가장 기본 컨셉입니다. 그리고 요 컨트롤이라는 느낌이 뭔가 막 통제, 어, 쥐를 갖다 막 실험실에서 통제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컨트롤은 뭔가 밖에 삐져나간 것들을 이렇게 안에 잘 정리하는 느낌이 컨트롤 되겠어요. 요 선 넘지 마. 밖에 나간 거 안으로 집어넣을 거야. 이게 내가 컨트롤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품질이 이상하지 않게끔 내가 안으로 다 집어넣는 거니까 I control product quality. 따라 시작. I control product quality. 어렵지 않아요? 그쵸? 어, 하는 일 되게 많아. 그치? <laughs> 근데 여러분 이거 좀 중요한 표현일 것 같아. 저는 회사원입니다. 내가 회사원이니까 저는 뭐 할 건가요? 동사, 동사의 힘을 실어야 되니까 I work for a company. 따라 시작. I work for a company. 한 번 더 시작. I work for a company. 한 번 더 시작. I work for a company. 이러시면 어 그냥 나 회사에서 일해. 요렇게 이제 느낌 표현이 됩니다. I work for a company. 굳이 내 소속 같은 거 말하고 싶지 않을 때 I work for a company. 그냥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자기 이름 말씀하시고 소속 얘기하고 근데 그 전에 원래 뭐 하나요? 인사하면서 인사 어떻게 지내시나요? 뭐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인사할 때 알아두면 좋은 표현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딱 머리에 떠오르는 거는 뭐 how are you? How do you do? 이런 거 생각이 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엑스엑스를 해놨네. 근데 이제 X 해놨다 그래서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막 이런 건 아니에요. 약간 좀 약간 느낌이 좀 how are you? 괜찮아요. 근데 how are you 그러면 너무 교과서에 나오는 애 같아. 또는 약간 좀 의사 선생님이 요새 좀 몸은 어떠세요? How are you? 막 약간 이런 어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그 약간 어? 그래 how do you do 이건 더 심해. How do you do 쓰면 약간 느낌이 뭐 너는 서부 개척 시대에서 아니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되게 old해. 되게 옛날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새는 how's it going 이게 가장 그냥 보편적으로 예, 괜찮아요. How is it going 따라 시작. How is it going 하면 시작. How is it going 이런 걸 쓰는 게 문법적으로 틀렸어 이런 거 쓰면 막 돌맞아 이게 아니라 우리가 여러분들이 우리가 같이 훈련을 하면서 이왕이면 약간 미드에서 탁 튀어나온 듯한 이제 어, 생생한 이런 표현들을 쓰면 좋겠다라는 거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How's it going? 하면 시작. How's it going? 우리 이거 I, I 이런 느낌들이 모음이잖아요. 근데 모음인데 되게 짧아요. 짧은데 모음인 애들은 소리의 독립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혼자 자체적으로 발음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얘들은 앞에 다, 다 들러붙어. 이렇게. 이렇게 이게 그냥 한 단어인 거예요. 왜냐면 다 단음이 I로 시작하고 다 들러붙는 거예요. How is it? 따라 시작. How is it? 하면 시작. How is it going? 하면 시작. How is it going? 하면 시작. How is it going? 상대방이 그러면 또 당황하시면 안 돼요. 어딜 간다는 거지만 이게 아니라 그냥 인사하시는 거니까 여기다 대고 또 I'm fine. 이거 너무 이거 약간 교과서에 나오는 이름이 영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I'm fine은 그리고 또 약간 native들, 미국 애들이 쓰는 I'm fine은 아, 짜증나. 야, 괜찮아, 괜찮아. I'm fine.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느낌이 있다니까. 그럴 때는 그냥 가장 캐주얼, 그냥 보편적으로 not bad, not bad, 나쁘지 않아. Good, thanks, 고마워. You? 넌 어때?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지. Not bad, thanks, you? 그냥 그러시면 돼요. 요새 영어 추세가 무조건 다 짧게 써요. 여기다 대고 또 how, how is it going? 막 또 이러진 않아요. 그냥 you? 그냥 그냥 똑같이 하시면 돼. 알겠죠? 예. 아니면 그냥 딱 질문했었을 때 당황할 수 있잖아요. 예, 인사 같은데 당황할 때는 그냥 똑같이 얘기하시면 돼요. How is it going? 그러면 음, how is it going? 그냥 똑같이. What's up? 그러면은 What's up? <laughs> 그냥 그렇게 알겠죠? 예, 좀 인사 같은데 딱 답이 떠오르지 않는다 그럴 때는 그냥 똑같은 말로 해주시면 예, 대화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됩니다. 요거 I'm fine 이거보다는 한번 연습해 볼까요? 나쁘지 않아. Not bad. 고마워. Thanks. 넌 어때? You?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소속 얘기하기 전에도 이름이 뭐니? 라고 물어보고 싶을 때 What's your name? 너무 무서워. 공격적이야. 그치? 너 이름을 내놔라. What's your name? 이거 너무 공격적이야. 우리 이것 말고 이왕이면 Can I have your name? 따라 시작. Can I have your name? 한 번 더 시작. Can I have your name? 요 정도. 요 정도면 smooth하게 인사 정리된 것 같은데요. 인사했죠. <laughs> 좀 서부 개척시대 같지 않는 느낌으로 이제 모던 현대 느낌으로 이제 인사했어. 교과서 나오지 않는 느낌으로 되게 막 있는 듯한 느낌으로 했어요. 그 다음에 이름도 막 무섭게 안 물어보고 괜찮게 물어봤어. Can I have your name? 한 번 더 시작. Can I have your name?
이런 식으로 하면 인사 느낌이 거의 끝납니다. 맞죠? 우리 여태까지 했던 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태까지 했던 핵심 세 단어. 저는 어디서 일하고 있는 누구입니다. My name is, I'm working. 필요 없다 그랬어요. I am 누구 at 어디. I'm 누구 at 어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고, 저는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무슨 일에 책임이 있어요. 막 이러지 마세요. 그냥 I 하다 무엇을 이렇게 하시면 돼. I 하다 무엇을. 심플하게 세 단어로. 맞죠? 연습이요. 그러면 저는 엘지에서 일하고 있는 김민호입니다. I'm 요거 외국 사람들 만나서 인사하는 거니까 영어식으로 돌리셔야죠. 민호 킴 at 엘지. I'm 민호 킴 at 엘지. 저는 이 팀의 리더입니다. I 이끌다. Lead the team. I lead this team. I lead this team. 저는 상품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담당하다라는 걸로 한국말로 생각을 하지 마시라니까요. 그치? 나는 뭐 하는 거야? I 개발하다. 뭔가 작은 것 갖다 점점 이렇게 만들어내다. Develop. I develop. I develop products. I develop products. 그러니까 이 한국말을 영어로 바꾸기 쉬운 한국말로 생각하는 걸 연습을 하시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세 단어의 핵심은. 다음 거요. 저는 품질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I 관리하는 건 어, 삐져나간 거 안으로 집어나간 느낌? Control. I control. 어, 품질 관리. 품질이 좀 그렇죠. Product quality. 한 번 더 시작. Product quality. 한 번 더 시작. Product quality 그래도 돼요. Quality 그래도 되지. 근데 이 티읕 발음이 중간에 끼게 될 때는 리을 발음으로 돌려서 발음들을 많이 하니까요. Quality 따라 시작. Quality 한 번 더 시작. Quality. 저는 새로운 사, 사람을 채용하는 업무입니다. 어, 업무 이런 거 쓰지 마세요. I hire new people. I hire new people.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 굉장히 간단하지 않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처럼 얘기하기 없기. 예. 그리고 막 무섭게 이름 물어보기 없기. 이런 것들 좀 정리해 놓으시고 또 역시 다음 강의에도 우리 인사했으니까 이제 다음 강의에 다른 표현들을 또 배워보도록 합시다. 그럼 여러분 다음 강의에서도 역시 힘차게 신나게 뵙도록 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